네, 비트코인 가격이 27,000달러대로 후퇴했습니다. 테라 쇼크가 계속 진행 중인데요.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물가 압력도 상당하고 또 디지털 자산 시장 내부에서는 그 테라, 루나 이 쇼크가 계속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 하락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될 것인지, 그리고 많은 분들의 루나의 그 가격 하락을 보면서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디지털 자산 시장의 움직임이 그 어떤 굉장히 좀 신뢰 위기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후 방송에서는 요 얘기를 좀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떤 자산의 가치가 저렇게 하루 만에 90% 이상 급락을 하고 이런 것들을 유례를 찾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물론 뭐 완전히 제로가 되는 것도 그 뭐 이제 주식이나 어떤 잘 나가던 회사가 완전히 그 주식이 휴지 조각이 되고 이런 거를 심심치 않게 볼 수는 있는데, 그 전까지 나름대로 이제 시장에서 신뢰를 받고 큰 규모의 어떤 새로운 자산으로 주목을 받다가 하루아침에 저게 이제 무너져 내리는 90% 이상 그 가격이 후퇴하고 이런 거는 정말 그 경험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이런 그 상황이 참 쉽지 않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진단을 하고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얘기를 하기가 참 조심스럽습니다. 일단은. 자, 우선 지금 방송 드리는 시간 2022년 5월 12일 오후 4시 49분이고요. 저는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제가 오전에 그 미국의 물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월가 움직임 설명을 드렸었는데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 얘기를 좀 드리고 그 테라, 루나 이런 얘기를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 보고 계신 것이 이제 물가 추이를 보고 계신 건데요. 지난 4월 달부터 이렇게 어떤 식으로 미국의 물가가 월별로 움직여 왔는지를 지금 잠시만요. 네, 지금 이제 월별로 물가가 어떻게 움직여 왔는지를 보고 계세요. 그래서 보면 뭐 직전에 월별 상승률이 이제 1.2%, 그다음에 0.8, 0.6 뭐 이랬는데 어제 발표된 이제 4월 물가는 0.3으로 뚝 떨어졌으니까 이게 이제 추세적으로 보면은 물가가 이렇게 물가 압력이 쭉 올라가다가 내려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래도 이게 이제 이건 월별 상황이고요. 이걸 전년 대비로 1년 전하고 비교하면 이제 8.3% 오른 셈이어서 여전히 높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일단 추세적으로는 물가 압력이 이렇게 내려온 것만은 맞습니다. 이건 맞고요.
다만 전년 대비로 했을 때 월가 예상치가 이제 8.1%였는데 그게 이제 8.3%로 나왔기 때문에 실망하는 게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전체 헤드라인은 물가 헤드라인이 떨어진 것만은 맞아요. 근데 내부적으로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약간 그 걱정되는 부분이 좀 있어요. 뭐냐면 식료품하고 에너지를 제외한 이 코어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이거거든요. 이 코어 인플레이션을 또 월별로 보면 이렇게 돼요. 여기가 작년 10월인데 식료품하고 에너지를 제외한 코어 인플레이션 0.6, 0.5, 0.6, 0.6, 0.5, 그 다음에 3월 달에 0.3이었거든요. 근데 다시 4월 달에 0.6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까 보여드린 이 전체 물가 헤드라인은 이렇게 1.2에서 0.3으로 뚝 떨어지는 게 보이는데, 식료품하고 에너지를 제외한 코어 인플레이션은 다시 좀 올라갔죠. 0.3에서 0.6으로. 그리고 그 이전 10월 달하고 비교해 10월부터 쭉 보면은 별로 물가가 이렇게 내려갔다라고 하는 걸 느끼기가 어려운 코어 인플레이션이 좀 그런 문제가 있고요. 이런 걸 사실 걱정하는 거거든요. 아, 물가 압력이 점점 점점 내려간다고 알고 있었는데, 뭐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 이런 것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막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그거는 뭐 예를 들어서 논외로 치고 그러면 코어 물가만 보자라고 하면 약간 걱정스러운 게 아직 남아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걱정하는 거는 서비스 물가가 이게 10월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10월 쭉 보면 서비스 물가는 오히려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서비스 물가가 월별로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고 사람들이 그 거시경제적으로 지금 봤을 때 물가 압력이 여전히 있구나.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레거시 금융시장에서 주식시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인 거죠. 거시경제적으로 이렇게 아주 어려운 상태인데 여기에 더해서 그 아까 이제 테라 루나 이런 문제가 벌어진 거죠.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그래서 보면 27kg, 27,000달러대까지 지금 비트코인 떨어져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게 이제 제가 지난번에 그 1월 달에 많이 가격이 떨어질 때에 설명 한번 드렸던 MVRV인데요. Free floating으로 이 MVRV가 1 근처에 가면은 사라라고 하는 것이 메사리 리포트에서도 나오고 하는 그런 그 얘기인데, 지금 이 MVRV가 1보다도 낮아요. 여기 끝에 여기 걸려있는 얘가.
이러면은 이제 진짜 이 지표상으로 보면은 이게 1보다 낮은 상황까지 왔다라고 하는 건 이건 뭐 더 이상 내려갈 수 없을 때까지 내려온 건데 라고 여겨지죠. 근데 이제 모든 투자자들이 지금 그런 buy the dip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기존에 갖고 계신 분 말고 새로 이제 현금이 있는 상태라면, 근데 이제 여기서 선뜻 손이 나가지 않는다. 제가 이제 오전에 다른 투자자분들하고도 좀 얘기를 해보니까 선뜻 손이 나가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게, 지금이 뭐 지하 한 3층인 줄 알았더니 그 밑에 뭐 지하 10층도 있고 12층도 있고 뭐 이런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걱정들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일단 비트코인이 27,000달러까지 내려왔고 그 다음 지지선은 어디냐. 지금 이 MVRV 기준으로 보면은 이미 거의 올 때까지 왔는데 여기가 이게 1보다도 낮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냐면 뭐 MVRV의 그 인덱스가 갖고 있는 성격 뭐 이런 거는 자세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만 도달해 본 적이 없는 저평가 상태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선뜻 손이 가고 싶은데 이 어떤 심리적인 충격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상태에서 과연 우리가 어떤 이 테라 루나 사태를 우리가 어떻게 살펴보아야 될 것인가 걱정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테라 루나의 어떤 메커니즘이나 이런 거는 이제 어제 오후에도 말씀드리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일단 테라랩스 쪽의 결정은 루나와 테라 중에 루나를 버리고 루나를 계속 찍어서라도 계속 발행을 해서라도 UST를 1달러의 가치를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결론인 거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외부 투자를 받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저기 다른 투자자들을 만나고 있는데 쉽게 결정이 날 것 같지는 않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알고리즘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어쨌든 루나를 계속 찍어서 그거를 UST의 가치를 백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제 루나 가격이 떨어지는 건데, 뭐 여러 가지 알고리즘의 이론적인 것들을 보면 시간의 문제지 UST가 이제 1달러로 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약간 전염 효과가 좀 있는 게 걱정스럽긴 해요. 지금 이제 테더도 1달러 기준이 돼야 하는 게 맞는데 여기서도 이제 depegging이 발생을 해서 지금 0.967 뭐 이런 숫자들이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근데 뭐 테더가 달러에서 이탈하는 거는 뭐 3년 전에도 있었던 일이고 3, 4년 전에도 있었던 일이 새로운 건 아닌데 지금 이제 국면이 좀 독특하죠. UST의 depegging 문제가 나오는 상태에서 다음 타겟이 뭐냐, 이 스테이블 코인 믿을만 하냐라고 하는 얘기들이 이 신뢰의 문제가 좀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테더가 다시 또 이제 0.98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뭐 저희가 이제 블록미디어가 기사를 쓰는 시점에서는 이제 이런 숫자가 나오기도 하고 했었는데, 이건 이제 결론적으로 뭐냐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사실 하게 되는 거예요. UST와 뭐 루나의 어떤 알고리즘에 의한 그 pegging 메커니즘 이런 것들이 그동안 잘 작동이 됐는데 한번 이게 그 death spiral로 들어가니까 무너지기 시작했고, 이제 좀처럼 회복하기 어려운 그런 걱정스러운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럼 다른 것들은 괜찮은 거야 라고 하는 이 사람의 심리가 그런 공포감이 있는 거니까요. 결국은 그러면 뭐냐. 그래서 저희 뭐 블록미디어 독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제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방송할 때 그 다른 분들의 의견도 도대체 이게 이 상황이 무슨 마치 꿈만 같은 상황이다. 어떻게 하루아침에 90% 이상 그 루나의 가치가 떨어질 수 있고 뭐 이러느냐. 지금 이제 커뮤니티에서 돌아다니는 얘기로는 뭐 루나에 투자를 많이 했던 뭐 투자자들 몇몇이 평가 자산이 뭐 그냥 조 단위가 넘어갔던 게 지금은 거의 뭐 이제 뭐 100분의 1, 뭐 1000분의 1 수준 이렇게 내려가고 뭐 이런 것들도 돌아다니는 모양이던데, 그러니까 그건 이제 아주 이례적인 그런 어떤 가정들에 의한 숫자들의 하락이고요. 제가 어젯밤에 뭐 저도 어저께 무슨 약속이 있어서 저녁 시간에 이제 저녁을 먹고 있는 자리에서 저녁 식사 하는 과정에서 그 미국 물가가 발표가 되고 그 루나가 폭락하는 걸 이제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은 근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신뢰의 문제다. 이 그 암호화폐 시장이 사실은 그 신뢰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기술로 시작된 건데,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테라와 루나의 어떤 문제, 그리고 방금 보여드린 뭐 테더의 그 스테이블 코인의 대명사인 테더의 문제, 이런 게 결국은 다 신뢰의 문제잖아요. 이게 신뢰를 신뢰하지 않겠다고 만들어낸 기술이 이제 블록체인 기술이고, 그 블록체인 기술로부터 파생된 최초의 그 암호화폐가 이제 비트코인이잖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그 만들어낸 사토시 나카모토가 지금 자기 의견을 낼 수 없는 상태고, 뭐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의도적으로 아예 말을 안 하고 있는 건지 모르지만 완전히 어떤 특정인의 손을 떠난 상태죠, 비트코인은. 근데 반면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다른 많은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요. 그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그게 탈중앙화돼서 그 validator들을 대상으로 뭐 투표를 하던지 뭐 이런 메커니즘을 갖고 있다고 하지만 그게 이제 조직적으로는 뭐 그 탈중앙 조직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도 어쨌든 어떤 특정한 사람들의 어떤 기술력이나 잠재적인 어떤 리더십이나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는 거에 대한 그 어떤 대응 능력 이런 것들을 보게 되죠. 그게 결국은 신뢰의 문제거든요. 야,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니? 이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이니? 라고 하는 것들. 그래서 결국은 이게 기술로는 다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있구나. 그래서 시장의 신뢰를, 그러니까 많은 돈이 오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 신뢰의 문제가 다시 한번 부각이 되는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게 돼요. 이게 너무 좀 모호하고 추상적인 말씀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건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그 인터넷 공간에서 또는 이제 앞으로 나오게 될 웹3 공간에서 상대방과 상대방 또 1대 N 또는 1대1 이 관계의 어떤 거래를 할 때, transaction을 할 때에 이 신뢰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운 시스템을 만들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좀 하게 됩니다. 약간 어떻게 보면 메타적인 얘기를 이제 드릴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래서 이번 문제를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하게 되더라고요. 야, 이 쇼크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결국은 이 기술 코드만 가지고 되는 일은 아닌 것 같다. 그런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오늘 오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뭐 너무 어려운 상태여서 뭐 기술적으로는 여기서 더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를 하자 이런 의견들도 막 나와요. 그 전문가들, 그 트레이딩 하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데 이제 그거를 섣불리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을 좀 지켜보시면서 이 신뢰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좀 저도 고민을 해보고, 한번 기회가 되면은 정리하는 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 <laughs> 공교롭게도 지금 방송하는 이 그 네트워크 상태가 또 조금 안 좋네요. 이거 참 호사다마 여러 가지 일이 한꺼번에 온다고 이런 얘기를 또 드리는 순간에 또 이 인터넷도 문제를 일으켜서 어쨌든 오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오전 7시 40분에 찾아뵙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이 테라하고 루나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될 문제는 같지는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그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기술, 완벽한 기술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네요. 지금 마무리하는 시간은 오후 5시 3분이고요. 저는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였습니다. 내일 오전에 찾아뵙겠습니다.